아, 잡으면 되잖아.
아따 씨.
그거 왜 억지로 해? 돌아설 수 있는 상황인데, 이주야. 어? 지금은 돌아설 수 있는 상황인데 왜 억지로 패스를 해? 보지도 않고 막 그냥 하네. 에휴,
야, 일로 와.
그렇지.
밖으로 나와. 트레이닝이랑 야, 맞고 다 계속 와. 빨리 트레이닝 저기 가서 놀라고 트레이닝.
턴, 초, 출발! 아, 또, 또, 또.
이규 나와, 빨리 나와.
서 있어!
끝까지.
돌아. 턴!
어, 어,
음.
어. 야, 안 들어 걸어.
출발! 살려줘!
음.
야, 성룡 너 빨리 안 올라가.
준범! 좀 더 공격적으로 진입하라니까. 상대 진영으로 볼 관리하려고 자꾸 뒤로 잡지 말고.
야, 정우 민호 빨리, 아니 정우랑 민호 빼고 빨리 다 정리해. 너 물병 다 갖고 와. 밑에! 서지지 마. 야, 이규나 빨리 와 일로.
빨리 내려!
차익균 일로 와 빨리.
야, 이규나 뭐하냐? 빨리 안 내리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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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접어, 접어, 접어. 더 잡고 있어, 가지고 있어.
계속. 계속.
아, 얘네 1학년 계속 1학년 왜 골 못 뛰는데?
이거 지훈이한테 한 번에 안 되냐?
어?
논스톱.
왜 골 못 뛰어?
그렇지. 또. 그렇지.
빨리 골 돼 임마.
패스. 그렇지.
야, 가져와. 야, 일로 오라고.
논스톱.
야, 성룡.
패스. 여기, 여기 발밑, 발밑. 야, 너 왜 들어가 거기서?
야, 아니 이거 전진 패스 하고 끝내지 말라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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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규나. 거기서 받으면 되잖아 그냥.
다시 그 압박되면, 어?
왜 네가 그거 들어가?
야, 얘가 줄 데 없어서 리턴 받아야 될 상황이면 왜 자꾸 한 번 주고 멈추냐고.
아니지.
아, 좀 잘하는 건 몰랐다.
아, 밑에.
지훈아, 막 기어 들어가지 마. 이제 던지면 되잖아, 타겟. 아, 진짜 장전 시간 길다. 아, 그냥 바로 안 던져지나?
여기 받을 수 있어야 되니까, 충명.
그래서 줘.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여유 가져, 여유 가져, 여유 가져. 그렇지.
눌러, 눌러.
눌러야지 바로. 아,
이균아, 이균아, 안에 있다가 몸 돌려. 아이고, 어렵게 한다. 이균아, 뒤에! 기다려. 나와, 나와, 나와. 모르지 마.
준범이, 준범이 놔주고 가, 놔주고 가, 놔주고 가. 그래, 또 나가.
농구해봐, 농구.
뛰어,
올려, 올려.
농구해봐.
뛰라고.
공간, 너도.
농구해봐.
다시, 충명 다시.
야, 뭔 패스냐?
어우.
응.
아이고,
쟤네 저 둘이 좀 소극적으로 하는 거 봐봐, 저거 또.
그렇지.
아까 좀. 야, 누구냐, 진도야. 볼 10개씩 담으면 돼. 딱 40개더라.
올려.
빨리 10개씩 담으라 그래.
말 들어가요.
아니야, 아니야. 야, 영훈이하고 이태리 되게.
진도야. 볼 10개씩. 얘기했어? 야, 이게 빨리 안 들어가, 너. 빨리 일어나!
뭐 때문에?
이게 빨리 나와.
이제 막 시작했어, 이제 막.
이규라 빨리 이리 와! 보지 말고!
진도야, 너 빠졌다. 뒤에, 뒤에. 바닥에. 안으로. 미들. 오, 나이스 패스. 논스톱! 그렇지!
아이.
아이.
나와. 하나 나와, 빨리. 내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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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명이 뽑아. 밀어.
야, 우준이 혹시 기급 풀었냐?
진도야.
때려놔, 때려놔. 현수이 때려놔.
진도. 진도.
어디 갔어?
상훈이 애들 옷 다 입으라 그래.
야,
눌러! 눌러! 이균이!
청현아. 아, 너 축구화 풀지 마. 너 좀 먹고 있어.
이균아 뒤에 몸 돌려. 몸 오픈 안 시킬래 몸!
야, 이규나 뒤에 체크! 아이고.
이리 나가 빨리, 이리 빨리 나가라고.
이규야 여기 사이드로 나와야지. 사이드로 나와줘야지. 잘 봐줘. 빨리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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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아니 왜 뒤에
여기 돌아. 여기 돌아.
영이 발명.
그래. 전환. 전환. 아니 전환을 해야지.
신경 씨가 뭔지 괜찮지?
어이구.
힘들다.
힘들어. 네가 힘들게 해 빨리. 어? 야, 지성아. 지성. 볼을 받을 수 있는 곳은
진호 가!
아, 그래도 잘하던데.
야, 너 올라와!
수비랑 붙어있어 볼 못 받는다.
그냥
수비랑 떨어져서 볼 받을 수 있는 곳 위치 선정해야지.
야, 전부
지훈.
다시 봐도 안 되면 다시
빨리 땡겨. 미드필더 매트 달고 다니는 볼 못 받는다.
야!
타이밍에 떨어져.
아, 빨리 어떻게!
그렇지. 또. 아, 줘. 그렇지. 또.
나와!
접어. 아니, 전환하지 어떻게 전환 안 해.
네.
상대가 여기 많으면 간단하니까 반대 비었다니까 반대로 가지고 방금 소통했지.
영아. 네.
오지. 접어.
네.
안쪽 패스 다시 나.
네.
지성이 다 줄 수 있어. 빨리 지성이 받아. 괜찮아. 전환이야.
빨리 가자 빨리. 줘, 빨리 줘. 영이 땡겨. 빨리 땡겨. 10개 주간 똥 못하니까.
야, 공 찢어지고 벗겨진 거 있지? 그 사진 찍어 나한테 보내줘. 내가 그냥 갖다 줄게. 야, 나도 볼 분량 너무 많다고.
야, 이균.
5월달에
영아, 영아 찾아.
뒤에 확인해.
영이 멘트, 멘트 찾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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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좋았다.
야, 볼 쪽으로 빨리 숫자 좀 늘려.
봐봐.
진한, 너 들어와 안으로.
오. 봐봐.
사이드 뺏고 잡았을 때 지성이랑 도훈이 사이에서
왜?
보니까 정경이나 정우였던데?
기다려. 사이드로 보라, 사이드로. 오케이.
저리 가. 그치.
이게 저런 한 방 있고 힘 떨어져서 이제 끝나고 이제 지도가 떨어지거나.
기다려, 기다려.
그것도 이제 두 개나 세 개 떨어져야 하나 넣을 거 아니야.
재동아, 거기까지 안 가도 돼. 안 가도.
세 개 떨어져 세 개 다 넣진 않을 거 아니야. 아, 사이즈 딱 나오지 뭐야 뭐.
랜덤이.
퀄리티 찍고만 잘. 아, 저런 애들 차라리
아니 안으로 밀으라니까. 안으로. 그래 그렇게 밀어. 아니 나와.
저런 애들이 차라리
너 왜 뛰냐고.
진짜 빨리 거기 들어 임마!
아니 뛰어. 왜 뛰어?
축구장에 나와버리면 안 되고 그냥 뒤에만 뛰어다녀갖고 그냥 나오면 저기 뺏겼네.
나도 어차피 청현이 하나 했으니까 괜찮아.
명희 줘, 명희.
아, 그 사이에서 받는 게 먼저라니까.
빨리 가.
사이.
존나 에바냐. 4, 5골 느낌인데?
그렇지. 아, 왜 나가냐.
나가면서.
기다려, 오케이.
이런 거
명희야. 팔이 붙어, 예준아. 나와!
어.
장갑에 기름칠했냐?
위치가 어디에 있는 거야? 가운데 있었으면 저 치고 따라가서 같이 가야
아, 그럼 밀어넣으면 되지, 밀어내면 되지. 뭐 잡으려 하냐?
야, 봐봐. 너희가 힘들다고 볼을 그렇게 막 걷어내고 하니까 더 힘든 거야.
야, 야.
계속 지속적으로 수비할 수밖에 없게 공을 차잖아 지금.
아니, 해주는 게 힘드냐?
야, 뭐 나오라 해. 하기 싫으면 나오라 해. 하기 싫으면 나오라 해. 그냥 이 새끼들. 아, 그럼 밀어넣으면 되지. 뭐 잡으려고 하냐.
패스해. 괜찮아, 해. 아예 앞으로 잡아야 좀. 한 골 먹었다고 또 뒤로 가냐?
저런 이런 거는
진아나,
야, 너 빨리 뒤로 가는 거 봐.
진아나, 잡지 말고 그냥 안쪽에 돌려줘.
내가 볼 잡으면은 키가 수비가 빨리 오니까
아이.
볼을 허투루 버리지 말라고.
앞으로 느린 거는
해. 앞으로 쳐. 그래.
잘
너! 해.
너한테
좋은 바!
초등학교 때도 그
우리가
간다고.
진아이 또 저 수비 위치.
이규나 몸 열라고!
자꾸 그냥 주고 나가면 되는데 자꾸 이 동작이 통했잖아.
현준 넘어져.
얘가 분명히 네가 분명히 주려고 할 때는 혼자 있었는데 주려고 보니까 잘려. 패스 달라고 부딪히는 거야.
그렇지, 해. 야, 너 들어오라고.
그런 상황이 많이 나와. 그리고 빌드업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분명히 수비가 돼 있어.
야, 지금 너 들어오라고 진짜.
그냥 간단하게 하면 되는데 이걸 멀리 보내려고 일어나 보니까 여기 와서 쫄면한 사람 부딪히고 그런 경우가 많아.
거기 주면 안 되잖아.
이게 이럴 것 같으면 저기 멀리 해.
모든 건 축구에 있어서 못하는 건 없어.
지금 고 멀리. 아니 거기 말고 거기는 키파지.
무슨 말인지
저기 멀리.
뭐 우리는 우리대로 예측하고 하면 돼.
아 진짜.
근데 사람이
음.
빨리 가.
단점이 동작이 필요한 거야. 내가 이런 거 잘했지 않아? 동작이 필요한 거야.
재성이 빨리 더 가.
동작이 크니까 여기 와서 이거 나갈 거 못 나오고 이러고 나오니까 자꾸 하는 거야. 내가
아 좀 읽어라, 읽어. 좀 읽어.
너네들 혼자는 괜찮아. 그러면
아 뻔한 걸 계속 당하네.
그래, 눌러!
나중에 네가 뭐 사람들보다 위험한 거고 네가 지금
야, 키 가는 게 뻔히 보이는데 그걸 또 머리 만질 시간 있지?
애들보다 조금 나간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야. 정말 고등학교 가잖아. 다 그러고 있어. 모두 발 하나하나 먹을수록 슈팅의 속도, 슈팅의 비거리는 다 똑같아. 그래서 사람이
볼 봐, 이규나 볼 봐! 그 사이에서 받으려고 하라고 자꾸.
야, 골 진짜.
줘!
그리고 뭐 내가 뭐 머리 상관없지. 나중에 돼서 이렇게 자꾸 수도 있잖아.
아유, 안 보면 되는데 여기 가면
볼 잡고 이 공간
야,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버리는 게 너희가 힘든 거라니까.
그러니까 자꾸 부딪히고. 내가 분명히 우리 첫 저한테 줄 때는 아무도 없었는데 주려고 하니까 붙어있다 보니까
왜 볼을 버리냐고 자꾸.
안 나가!
못 나가고 그런 경우도 많아. 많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빌드업해도 내가 걸리는 방에 여기 가놨어.
아니 쥐가 왼쪽이 좋대. 아까 전반전에는 1학년들 게임 시켜줬는데 오른쪽 세워졌거든.
그러면 점프 나와서 공을 달라고 바로 나가야 되는데 분명 그것 때문에 지적 많이 받아.
왼쪽이 좋다고 왼쪽 터져.
자꾸 나가야 되는데 막 이런 상황에 나간다고.
야, 그 아까 저 민수?
그러면 내가 다시
민수가 오른쪽으로 오고 이루가 왼쪽으로 가봐.
수비가 저기 있어. 돌아섰어. 리턴을 갖고 이게 벌려도 수비가 벌어져야 되는데
야, 나가!
항상 그 공격 사령관이 있어야 돼.
나와! 나와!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야.
빨리 나와!
너무 치는 돌아서서 내가 볼이 오기 전에 내가 여기 보니까 돌아서서 뭐만 하면 돼. 뭐만 하면 돼. 예, 실행만 하면 돼.
집중력 붙어주려고 하면 내가 좀 믿고 운동하고 영을 받았다가 집중 맞고 이럴 수 있잖아. 조금만 때리는 것도 세게 차고
규인아, 또 어디 홀린 듯 들어가.
그럼 어차피 여기서 차고 빼고
사이 가게에 있으라니까, 사이. 그래.
그러면
그래야 그 17번이 널 자꾸 신경 쓸 거 아니야.
영영 3번
그리고 한 칸 더 내려. 그렇지.
거기서 없는 페널티를 너무
이럴 때 지훈이, 지훈이, 아, 지훈이, 지훈이 여기 각이다.
그래서 거기서 페널티를 너무 그런데 나중에 가서
어이구.
영아, 지훈이, 지훈이, 지훈이
음.
내가 잘하는데 너무 차고 스핀이 세니까
가르쳐 준대도 안 보냐?
결국엔
아, 빨리 해, 다시 해, 빨리 해.
상대방 축구보다 빠르게 스피드
다시 해, 빨리 해.
야, 아이, 가운데 꺾어서 그거 하지 말라니까. 자세도 안 나오는데 왜 패스 믹스해 자꾸?
볼의 스피드 따라 움직여
이쪽 스페이스를 보라고, 이쪽.
빨리빨리 가다가 줘야 되는데 동작이 너무 많이
아, 지훈이 계속 프리 맨인데 아무도 못 봐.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명이 빨리 줘.
정우가
올라와.
그렇지.
그렇지. 논스톱.
또 웃기 나가.
그렇지. 어이구.
가!
아이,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야, 지금 지훈이가 계속 프리 맨이라니까. 너희가 지금 못 보는 거야, 둘이.
바로 흘러 달려가면서
웃기나 예측 좀 해라, 예측 좀. 아, 나와, 나와, 무르지 말고 나와, 나와, 나가라고. 아, 말 안 듣네 이것도.
소리하다
나가라고, 나가라고,
그냥 가고
나가라니까. 봐봐, 지금도.
항상 그래서 축구에 대해서 잘하고 못하고 문제
봐봐, 왜 물러, 왜 물르냐고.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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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르지 말라고.
그냥 서로 보완하는 노력을 하지.
니 그렇게 빨라?
아니 노력을 하면 어떤 노력을 해?
무르지 마. 먹어도 앞에서 먹어. 알았어?
블록도 한다든지 블록도 한다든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힘들어? 팀이란 말이야. 어쨌든 나의 공격을 조건을
다시 받아도 돼.
야, 야, 송진아!
큰 동작을 뛰는 그 큰 동작을
아, 진짜 또 안 땡겨 있는다 저거.
끝까지 따라가는
지운 거! 아유,
결국에 더 붙어야겠던 거야.
안 돼.
글로 가면 안 되는데.
와.
아.
안 돼. 오.
에이! 에이! 아, 늦었어, 늦었어.
막아. 근데 막아서 이런 상황이
규인아, 또 막 올라가지 말고. 진아나, 미리 올라가지 말라고 좀!
봤어. 동아 저기 봤어. 오면 그런만 하면
그 사이에 있으라고, 사이에!
뭐다? 나의 제일 해야지 아들 우리 동작 머리 동작 그렇지? 그 동작을 내가 수비를 빨리 할 거야. 그 연구해서 내가 보완해 나가고 하다 보면 좀 조금
아, 킥으로 와야지.
키퍼 빨라져.
또 나갈 준비. 사이드야, 사이드라고, 사이드.
아, 잡아먹어.
뻔하잖아.
인터셉, 인터셉.
가! 눈부터. 사람 먼저. 그렇지.
그렇지.
사람 패스.
너무 빨리
드리블 해봐, 드리블 해봐.
빨리 잘할 거라고 지금 수비도 돌아보면 여기서
패스, 패스. 패스로, 그렇지.
동작을 나의 동작을
계속이야.
또 받아.
빨리 터치해 나가야지
아이!
이규야 또 홀린 듯 어디 가냐. 그냥 거기 있어.
명현터, 명현.
가지 말고 거기 있어. 받아.
아.
띄워서 주지 말고 좀. 괜찮아. 야, 지성이 그런 거 미스하면 안 된다고.
명희 줘, 빨리 줘.
이규나 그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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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지훈이 흘려. 아, 지훈이. 아, 지훈이 좀 진짜.
야, 또 죽여.
내가 아까부터 계속 말하잖아. 얘가 지금 프리 맨이라니까. 얘를 못 잡는다고 애들이 지금.
놔주지 마!
팔, 팔, 팔. 버려, 버려라, 버려라, 버려라. 버려, 버려, 버려. 야, 아 지금 앞에서 애들이 시선 다 끌어주면 여기 하나만 건너면 된다니까.
형준아,
지금 중앙에 4명이 있기 때문에 한 명은 무조건 프리 맨이라고.
준범, 지훈. 패스길 잘 찾아. 그 뒤 확인해. 방금 돌아서도 돼, 지훈아. 뒤 확인해. 야, 볼 받으려고 적극적이어야지. 그냥 야, 준범, 정해진 대로만 왔다 갔다만 할 거야.
괜찮아?
아니, 내려, 공간 비면 포켓 들어가서 볼 받고, 더 뽑아주려고 노려봐라.
대삼이 바로 줘, 빨리 줘.
야, 지금 어디가 사람이 없냐. 그거 이용을 해야지 지금.
지훈아, 지금도 포켓 찾아.
여기서 머리로. 머리로, 야, 머리로 해주면 바로 주면 되잖아. 헤딩은 패스 아니냐?
아, 뭐지?
또 버린다, 또 버려.
최선인데? 몸 놓고 아웃사이드 잡아놓으면 되지.
안 되면 한 개나
올라.
초등학교 때 1년이 커요?
초등학교 5개월 됐거든.
주력이 제일
야, 재서봐. 그냥 다 맨투맨으로
4학년 때 후반에
초등학교 주력이
가.
들어왔냐,
최고인데.
애들 안 들어오잖아.
4학년 때 후반에 들어왔냐, 초반에 들어왔냐, 존나 크고.
그냥 멘트 안 잡은 애들 올려 보내고 너네도 맨투맨으로 가라고 다.
중학생은
명이랑 진환이 하나 놔두고.
이제
근데 한 팀이 축구하기에 유영동이랑 좀 될까?
진환아, 멘트 좀 하고 좀 나와. 됐어.
섞어도 뽀잡기 어려운 거 아니야?
야, 너도 더 올라와. 한번 뛰가. 뒤로 가, 뒤로. 야. 다 나와서 처리해야 돼, 너.
청년들 만나면 게임 간다.
야, 가슴에 하나씩 하나 멘트 빨리!
죽여버려, 진짜.
맞아?
가, 빨리.
될 수가 없어.
형, 뭐,
아니, 어떻게 생각이 다른 거지. 그래가지고 알아서 서로 바꾸면서 그리고 티오가 하나 뛰어가지고 티오가 늘어난 거야.
받지 말라.
지금 티오가 11장밖에 안 되네.
김찬이야?
15장 정도 되네.
야, 거기도 예전이 한정력이라 키오가 한정력이네.
야, 이리 와봐.
지영이야,
괜찮아? 어디 다쳤어?
퇴원했어?
응?
그 다음 주에 게스트하고 이거 오기로 했거든? 광주랑? 그때 니네 거기 있을 때 그 병문안 갔을 때 상의한 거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라고.
그래갖고 그러니까 다음 주에 한번 와주고 우리가 두 방 갈게.
들어가. 오지 마. 거기 사이에 자꾸 깔짝깔짝 서 있어.
그러고
제껴. 제껴.
이제 서초랑 우리랑 광주 FC랑 베스트거든?
그렇지. 딱 띄우면 사이드 보면 되잖아. 그렇지.
다섯 팀이거든? 그러니까 한 팀은 하자고 이렇게 섞어서 한번 해보자. 다섯 팀들끼리 돌아가고.
계속 있어야지, 그걸 막.
그러면 이제 다음 게임 없어야 돼, 우리가.
세컨 볼.
다음 게임이 없어져, 그러면.
또 패스.
그러니까 이제 다섯 팀 불러가지고 이제 뭐 섞어서 어쨌든 고학년 돌리고 뭐 니네랑 뭐 광주 FC랑 한번 하고 뭐 우리랑 뭐 서초랑 한번 하고 이제 그렇게 돌려가면서 해보자.
패스. 놔둬, 놔둬. 못 잡아, 못 잡아.
오케이.
음.
지성아, 지성. 벽에 맞추지 말라니까. 뺏겨도 되니까 패스를 못 하겠으면 차라리 드리블 쳐. 괜찮으니까. 자꾸 중앙에 일단 줄 수 있는 걸 봐. 지성이 나가. 안 줘도 돼. 그렇지. 너무 많이 가면 안 돼. 패스. 어디로 잡냐? 어디로 잡아?
논스톱. 이거 second ball! Second ball! 준범이.
주지. 응.
또 치고 나가려고. 민재야, 민재야, 이중 써줘라. 진아나 받으면 안 돼. 받으러 나가야 돼. 이규나 못 받더라도 받으러 나가야 돼. 이규나 좀 받아. 사이드. 해. 오. 잘했어, 잘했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또 해야지 빨리. 뭘 네가 스로잉 미스하고 어디가? 오. 야야야야.
빨리 가봐.
괜찮아, 괜찮아.
어우, 어떡해.
피나지?
어떡해.
피나는 게 나 휴지로 막아, 야. 휴지 갖다 줘.
빨리, 빨리.
왜? 벌어졌어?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 기다려봐.
앉아봐, 일단 앉아봐.
휴지 좀 갖다 줄래?
물도 좀 하나 갖고 와라.